안녕하세요, 배길동입니다. 여기는 콘캔. 오늘도 바람 쐬러 갑니다. 또 소풍 가요. <laughs> 여기는 남퐁 국립공원에 있는 한창시라는 곳이고요. 앞에는 이제 우볼랏 댐 저수지입니다. Viewpoint 이렇게 보고 여기서 이제 또 살짝 트레킹 할 수 있는 코스가 있어가지고 한번 쭉 돌아보려고요.
Station 1, nice to meet you. Station 2, lion อะไรวะ
여기가 sunset?
Yes.
Sunset point?
Slope in yeah.
Let's go. 여기 대장님 따라서 탐사하는 것 같네. 지금 이 바위하고 이 바위하고 이렇게 만난다고 해서 여기 이름이 Nice to meet you 입니다. 오, 신기하네. 이렇게 딱 갈라진 것 같냐? 그리고 여기도 보면 중간중간에 자기 멋대로 이름 지은 돌들이 많아요. 하트? 저 나무가 지금 하트 모양이라고. 아. 오! 야. 여기가 또 유명한 레스토랑이라고 이제 밥 먹으러 왔는데, 와, 오는 길에도 봤지만 홍수 나가지고 여기 물 차가지고 꼬맹이 수영하고 있어. 여기가 아까 그 산에서 바라봤던 호수인데, 와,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뭐 홍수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식당인데 밑에가 다 물에 잠겼어. <laughs> 저 의자까지는 갈 수도 없고. 여기 또 인생샷을 건지러 가는 우리 친구들.
오빠, you can, yeah, you can sit down.
안돼 안돼. <laughs>
อันนี้เปียกว่า
너 <laughs>
มันอ๋อมึงต้องไปปรับแสงเอาดิเพราะมัน ย้อนแสง
와, 뒤편에 산도 장난 아니다.
บุ้ยกระสิโปมหมดหรอกเออ
Very good. 지금 이렇게 밥을 먹고 있습니다. 제 자리가 너무 뜨거워서 저는 먼저 먹고 피신 왔어요.
Walk you come back.
<laughs> No, no. 여기는 이제 푸팜깐이라는 곳인데, 와, 계단이 밑에서 보는 거랑 위에서 보는 거랑 틀리네. 이게 1049개래요. 올라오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근데 저희는 그냥 차 타고 올라왔고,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큰 부처상이 있습니다. 저 종을 3번 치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친구가 해보라고 해서 저도 한번 해봤네요. 아, 해가 지고 있는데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나는 일출이랑 일몰이랑 잘 안 맞나봐. 내가 보려고 할 때만 이러네. 우볼라타나? 우볼라댐. 무튼 우볼라댐 위에서 여기서도 sunset을 많이 보나봐요. 근데 저희가 이미 올라갔던 곳에서 봤을 때는 sunset을 못 봤었고, 여기서도 못 볼 건 알고 있는데 이제 가까운 곳에 있어가지고 한번 와본 것 같아요. 친구가 무작정 데리고 왔어요. <laughs> 여기 산책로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사람들도 좀 많이 있더라고요. Sunset은 못 봤지만 여기 저수지에서 이제 물을, 와, 자, 좀 깨요.
แก้วโอเคสุดแก้ว
먹게요.
Come back.
<laughs> 먹게요.
หมดแก้วหมดแก้ว หมดแก้ว
먹게요.
Up up up.
น้ำแข็งมา เนี่ย
How are you today? Are you Thai?
Today?
ใช่ วันไทย
Yeah.
Very good.
Yeah.
ใช่วันสัตว์
Are you Thai?
Really very good. No?
Thai? No. But you're so Thai.
I'm okay. <laughs> You and she is driving. So very tired.
I'm sleep.
Me too. <laughs> You too.
<laughs> I'm sleep.
In the car just sleep.
Yeah.
짠.
친구가 아침에 기도하러 간다고 해서 따라왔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기도하는 게 아니고 그 라오스 루앙프라방에서 유명한 그 탁발 행렬처럼 여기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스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 길을 지나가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 다 나와서 기다리고 있고 음식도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오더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매일 아침 스님이 돌아다니면서 저렇게 한다고 하시고요. 여기는 이제 세 분밖에 안 계시긴 한데 그래도 여기 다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갑자기 또 비가 와가지고 바로 집으로 갑니다. 오늘은 여기 친구들이랑 저녁 소풍 나왔는데 여기 이렇게 신발을 벗고 올라오라고 하네요. 오. <laughs> 여기 친구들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고.
เอ้ยแบมือฟังเข็ดนำมึงเข็ดเออเข้าไปอย่า เออ ชี้อย่า
아, 이렇게 했지? 여기는 콘캔 시내 쪽에 있는 와퉁세티라는 사원인데, 와, 여기 저기 뭐야, 저 외국인 한국 사람 왔다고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방금 불도 켜주셨거든요. 와, 여기 안쪽에는 이제 실내 예배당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보물이다, 보물.
Old man yeah, born
아, 야. 아,
baby.
야. 지금 저기 보시면 여기가 지옥, 그리고 인간 세상, 천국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고 하네요. 이거는 멀리서 보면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 같기도 한데 여기 콘캔에서 이게 가장 높은 탑입니다. 완논 왕이라고.
이제 사원 구경 좀 하고 이제 야시장 왔거든요. 원래 여기 콘캔에서는 톤탄 나이트 마켓이 제일 크고 유명한데 여기 친구가 여기는 가끔 열리는 야시장이라고 여기가 더 특별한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와, 음식도 진짜 많다. 맛있는 냄새 많이 나. <laughs> 콩까올리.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놀이공원이 있네. 역시 인형 뽑기는 여기도 있어. 여기 사격하는 애들도 많다.
เออนั่นแหละไม่ให้ปักนะครับ เอาจึ๊บบ่ได้ครับปักจึ๊บบ่ได้ อันนี้ปายังไงก็ได้อย่าให้ลูกดอกปักโฟมครับ เอาด้านข้างโยนก็ได้เอาก้นมา
저게 다트가 사기네, 사기. 바늘도 안 뾰족하고 뒤에가 무거워, 뒤에가. 이제 총 쏘러 왔어요. 오, 잘한다. 오, 뽀뽀!
รักสาวสวยด้วย
여기는 애기들 놀이공원. 방방도 있고. 여기는 빙고 게임 하는데 빙고 하러 가고 있어.
เลข3หมายเลข3 ไปหาตั๋วเด้อหมายเลขไปนะใส่ลงไปนะ
이렇게? 뭐야 이게?
แบ่งคุณน้องคนสวยด้วยนะ แบ่งด้วย น้องจกให้บินนะน่ะบิงโกมาค่าสูแต่14วาเลนไทน์อยู่นี่นะ
옆 테이블에서 됐어. 아, 저거 맞추는 거구나.
นะฮะสาวสวยไหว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เตรียมตัวฮะ รอบนี้เช็คความเรียบร้อยกัน
출발!
ส่งเสียงได้ยกสูงๆหน่อย
아, 탈만한데 이거?
รอบนี้ว่าไง ไปต่อไหมไปต่อไหม
오케이? 이제 먹을 거 사러 돌아다니고 있는데, 와, 이거 두 개 5밧이에요. 이산푸드 알려달라고 했더니 이거를 저한테 먹이려고 하고 있네요. 난 못 먹겠어. 안녕하세요. 그럼 바로 산다. 이거 하나 주세요. 예. 아, 네. 와, 여기 먹거리 장터가 끝이 없어. 이렇게 음식들 사가지고 여기 톤탄 마켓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걸 이렇게 사가지고 와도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는 이제 콘캔에서 가장 큰 야시장이고, 뭐 식당, 카페, 그리고 뭐 그런 것들 많이 있고, 그리고 포토존도 많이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와, 일단 안에도 상점들이 엄청 많네. 이렇게 쉬는 데도 있고, 와, 여기 분수대도 있고, 아, 저기도 공연한다. 여기 연못 한가운데에서 공연하네. 여기가 똔탄 중앙 시그니처 같아요. 이런 화려한 것도 많이 팔고, 모자도 팔고, 이쪽은 이제 옷 종류 파는 곳이구나. 와, 이렇게 쉬는 데도 있고, 또 중간에 오락실도 있고. 와, 이거 노래방이야. 코인 노래방.
와. <laughs> 와, 이런 우산도 진짜 이쁘게 해놨어.
เบอร์นี้เบอร์ไลน์ใช่ไหม
와, 여기 봐. 씨. 여기는 제가 지금까지 다녔던 야시장 중에 제일 얌전하고 좀 너무 시끌벅적하지 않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런 야시장은 또 처음 와보네. 근데 시장도 규모가 엄청 크고, 그냥 시장이 예뻐. 이렇게 곳곳에 노래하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막 다른 음악에 방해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이런 것도 있고. 여기가 제일 큰 공연장인데 지금은 운영을 안 하나 봐요. 저렇게 속눈썹이랑 네일 아트 하는 곳도 엄청 많고. 이제 구경은 어느 정도 다 한 것 같고, 아, 배고프다. 이제 밥 먹어야지.
Yummy.
지금 친구들 더 모여가지고 클럽 간다고. <laughs> 미치겠네. 향수 뿌리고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와, 여기 주차장이 엄청 큰데 차 다 꽉 차 있고, 뭐라고 써 있는지 모르겠지만 클럽도 엄청 커요. 뭐 복장은 그냥 편하게 가는 듯.